안녕하세요. 최깐돌입니다. 방에 누워있는데 페이스북에서 조개구이 사진이 올라오더라고요. 날씨도 춥고 오랜만에 오이도에 가서 조개구이를 먹을까 싶어 찾아봤는데 웬걸 대부분 평이 안 좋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친구가 조개구이 대신 발견한 맛집이 바로 본가청담 칼국수인데요. 푸짐한 조개가 올라가는 칼국수가 맛있다는 집인데 내돈내산으로 직접 먹어보고 왔습니다. 참고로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으로 제작된 영상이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리뷰 시작할게요. 본가청담 칼국수는 오이도에 도착해서 조개구이집이 있는 골목을 지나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위치해 있는데요. 평일 10시부터 9시까지로 주말 모두 운영을 하는 대신 화요일이 휴무라고 합니다. 칼국수 종류는 생바지락 칼국수, 생물총 칼국수, 모둠조개 칼국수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는 5가지 종류의 조개와 전복이 들어가 있는 모둠조개 칼국수와 해물파전을 주문했습니다. 모둠조개 칼국수의 경우 전복이 인당 1개씩 나왔고 이외에 홍가리비, 백생합, 동죽, 홍합, 바지락이 들어있었습니다. 첫인상은 아무래도 면이 안 들어가 있고 조개만 있다 보니 칼국수보다는 조개탕 느낌이 났는데요. 국물을 먹어보니까 맑은데도 간이 잘 되어 있어서 제 입맛에 딱 좋았고 같이 간 친구도 국물이 진짜 맛있다고 말하더라고요. 조개는 냉동이 아니라 생물조개라서 그런지 딱 봐도 신선하다고 느꼈는데요. 보통 바지락 칼국수 먹으면 바지락이 엄청 작기도 하고 맛도 약하게 느껴지는데 여기 바지락은 살이 꽤 통통해서 씹으면 톡 하고 터지더라고요. 그리고 확실히 모둠이 다양한 조개를 맛볼 수 있어서 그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전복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여기 전복은 굉장히 부드럽고 식감이 좋아서 친구한테 다 주려다가 한 입 먹고 결국 다시 뺏어왔습니다. 처음에는 조개를 발라서 먹다가 어느 정도 먹었을 쯤에는 껍질만 따로 분리를 해서 살을 국물에 모아넣고 미리 주신 면을 넣어서 본격적으로 칼국수 먹방을 했는데요. 면의 양이 넉넉해서 좋았고 모래시계로 5분 정도 삶으면 살짝 꼬들꼬들해진다고 해요. 입맛에 따라 더 끓여서 먹어도 된다고 했는데 저희는 5분 정도 삶았을 때 면발이 탱글탱글해서 딱 좋았습니다. 본가청담 칼국수는 일반 칼국수보다 면이 더 두꺼운 편이었는데요. 우동과 칼국수의 중간이라고 느껴졌어요. 일반적인 칼국수 면보다 면이 더 쫄깃해서 씹는 식감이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밥까지 볶아서 죽처럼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계란도 들어가니까 훨씬 부드럽고 간도 적절해서 정말 맛있었는데요. 배가 불러도 죽은 꼭 드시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면 해물파전은 가격 대비 살짝 아쉬웠는데요. 리뷰에서 대부분 해물파전이 맛있다고 해서 기대를 하고 시켰는데 특별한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도톰하고 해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 점은 좋았지만 이 정도 가격을 주고 먹기에는 개인적으로 아깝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그리고 따로 소스가 있는 게 아니라서 이런저런 소스에 찍어서 먹어봤는데요. 그냥 먹는 것보다 고추장아찌랑 먹거나 초장에 찍어서 먹는 게 훨씬 맛있었어요. 친구는 간장을 따로 주면 좋았을 것 같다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오이도를 구경하면서 굉장히 신기했던 점이 있는데요. 이렇게 조개구이집이 있는 길은 엄청 화려하고 사람도 바글바글한데 코너를 기점으로 이 칼국수집이 있는 길은 굉장히 한적하더라고요. 계산할 때 칼국수 직원분이 요즘 사람들이 안 온다고 하셨는데 실제로 저희가 먹을 동안에도 두 팀밖에 없었는데요. 그런데 밖에 나가서 조금만 걸어가면 조개구이 골목은 웨이팅을 할 정도로 사람이 많은 걸 보고 차이가 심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아무래도 바닷가이고 저녁으로 조개구이 먹기도 좋으니까 많이 가는 것 같았는데 저는 사람 많은 곳에서 시끄럽게 먹는 것보다 조용한 분위기를 더 좋아해서 오히려 칼국수 먹길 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오이도에 또 오게 된다면 본가청담 칼국수는 다시 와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혹시나 오이도 다녀오셨던 분들 중에 괜찮았던 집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